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강의 전혀 어렵지 않게 준비를 했어요. 초보자여도 상관이 없습니다. 누가 어디서 뭐 주식이나 코인, 뭐 차트를 얘기를 할 때 여러분들이 입이 딱 벌어져서 상대를 말하지도 못하게끔 만들 이동평균선에 대해서 딱 5분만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자, 본인도 전혀 차트 어렵지 않다. 자, 그리고 이 영상을 다시 돌려보면서 또 복습하는 시간을 가질 수가 있다. 요것만 좀 아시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 놓으신 다음에 많은 도움을 받아가셨으면 하는 그러한 마음입니다. 자, 바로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가장 기본이 되는 그러한 보조지표기도 한데 여러분들 이동평균선 한 번쯤은 들어봤을 거예요. 흔히들 차트를 보셨을 때 아니면 어디 경제방송에서 차트를 봤을 때 전문가란 사람들 주구장창 이렇게 막 거미줄 마냥 선을 쫙쫙 그어놔. 요거를 보고 다들 이동평균선 줄여서 그냥 이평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주가가 흘러가요. 올라 또 내려, 올라 또 내려. 그렇게 움직이는 방향에 따라서 평균 가격이에요. 이건 자, 평균 가격을 맞춰서 가는 평균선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들이 흔히 사용하고 가장 많이 보는 그 지표 세팅 중에 하나입니다. 5일 이동평균, 20일 이동평균, 60일, 120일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하는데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 숫자 그 단위기도 해요. 5일, 20일, 60일, 120일. 자, 이 숫자들의 의미 아마 한 번쯤은 생각을 해봤어야 해요. 이게 주식장에서부터 많이들 사용을 하는데 코인에서도 사용을 많이 합니다. 5일, 20일, 60일, 120일. 모르고 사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예요. 자, 이 숫자들의 그 의미가 뭐냐면은 주식이었으면은 자, 일주일이 우리 주 7일이잖아요. 월화수목금토일. 근데요, 자, 토요일, 일요일 장이 안 열리죠. 월화수목금 5일입니다. 일주일, 토요일, 일요일을 뺀 일주일이 5일이다. 자, 그래서 일주일 동안 차트가 이동한 평균 값이다. 산 사람, 판 사람 부딪혀서 종가를 만들고 그 일주일이 5일 이동평균선이라고 얘기를 한다. 자, 그러면 더 쉽게 20일 뭡니까? 5일짜리가 이게 일주일이었잖아요. 이게 곱하기 4예요. 4주, 한 달. 자, 한 달짜리 차트 이동값을 보는 한 달 이동평균선이 20일 이동평균선이다. 자, 더 쉽게 60일. 이거 뭡니까? 20일짜리가 3개예요. 3개. 그럼 뭐야? 3개월. 아, 3개월짜리 이동평균선이구나. 이겁니다. 그러면 즉 반기가 될 수가 있죠. 그러면 또 120일 너무 쉬워. 그냥 한 분기입니다. 6개월. 6개월치의 이동평균선. 6개월 동안 주말을 제외한 거래일. 요렇게 대략적으로 예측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한 분기 굉장히 중요하죠. 뭐 기업의 실적 발표가 걸려있을 수도 있고 후반기 사업 기획안, 파트너십 일정 이러한 호재들이 생기면서 120일 이동평균선 돌파가 나왔다. 이러한 기사들도 간혹 나오기도 합니다. 정말 호재로서 반영될 재료기도 해요. 자, 그리고 파트너십이 안 된다, 진행이 안 된다, 기업 뭐 상장 폐지가 있다, 이 120일 이동평균선 하방 이탈을 했다, 그 평균값 밑으로 꼬꾸라졌다, 이러한 내용으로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또 뭐 장기 관점에서 볼 때도 240일 이평선 뭐 이런 내용도 있는데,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흔히들 그냥 생각을 하는 게, 자, 5일, 20일 많이 사용이 되는 거. 왜냐? 여기서는 자, 스윙이나 자, 그리고 단타 관점에서 주로 사용을 하기 때문에 단기 매매를 할 때, 그럴 때 주로 사용을 합니다. 자, 그러면 240일 이동평균선, 120일 이동평균선, 240일은 1년 중에 주말을 다 뺀 1년이 240일이기 때문에 중기 이상의 중장기 매매를 진행할 때 사용을 하는 그러한 이평선들이 됩니다. 자, 학교에서 시험을 보고 평균을 내는 거랑 비슷하다. 한 달의 평균일지, 6개월의 평균일지, 1년, 자, 12개월의 평균일지, 이러한 내용과 같은 맥락이다. 이렇게 보시면 정말 이해가 쉽겠죠. 자, 그리고 또 봅시다. 차트. 자, 일반적인 코인 차트가 있어요. 우상향 기가 막혀. 잘 가요. 그냥 차트가 멀쩡해요. 자, 근데 이게 어느 날 캔들이 얘가 위로 한 방에 빵 뚫었어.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해석하냐? 가만히 있던 애들이 이평선이 이게 단기 이평이 하늘로 빵 뚫었어. 뭐냐? 그러면 이거는 너무 쉽습니다. 원래 긴 그 이평선 뭐 120일이라든지 뭐 240일이라든지 이 긴 시간 동안에 그 평균은 조금 본인들의 그 종가보다 위에 있었어요. 평균이 높았는데 이거를 뚫어냈어야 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뚫는 데에 성공을 했다. 흔히들 말하는 장대 양봉이 발생했다. 이거 뭡니까? 요게 평균이 항상 진행이 될 때 주가가 항상 아래쪽에 있었다가 그 이동평균선 말 그대로 평균이니까 평균에 못 미치고 있던 주가가 평균을 한 방에 뚫고 올라가게 된 거죠. 뭐예요? 자, 이전 과거에는 주가가 계속 상승을 못했기 때문에 혹은 평소보다 좀 더 낮은 기업 평가를 받았어. 낮은 점수를 또 기록을 했어. 투자자들의 투심을 끌어올리기가 부족했어. 흔들면서 우상향 그래도 평균보다 못 미쳤었다. 근데 이번에 이 기업이 제대로 호재가 터져요. 아, 어떤 큰 회사 파트너십. 아, 엄청 뭐 수익률이 기가 막혀. 막 시총이 올라. 상품이 개발돼. 그러면 뭐예요? 사람들이 따라 붙고 그리고 뉴스에서 또 떠들어줘요. 당연히 호재로서 반영이 됩니다. 그냥 산업혁명인 기업이다. 뒤진다, 더 간다, overshooting이다. 그렇게 평균 돌파, 종가 마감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러한 순간 골든 크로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이때부터는 평균이 높아졌어요. 기준점도 높아졌어요. 이평선 위에서 차트가 계속 흘러가게끔 그려집니다. 그 다음에 계속 자, 우상향을 점진적으로 더 그리게 돼요. 단기 이평선은 당연히 위에서 춤을 추고 하늘을 보게 됩니다. 자, 추세가 강세를 보이고 상방으로 간다. 그리고 평균을 더욱더 끌고 올라가게 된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은 의미를 갖게 돼요. 그래서 이평선이 이게 추세라는 거를 만들고, 자, 그리고 추세라는 거는 한번 방향이 잡히면은 계속 유지하려는 현상, 일정하게 이어가려는 그러한 현상들입니다. 상승 추세를 잡았다. 보통 이 추세가 한번 만들어지면은 단기던 중기던 앞으로 더 오를 거라는 그 전망이 이어져요. 사람들의 투심을 또 회복을 시키는 그러한 역할을 해요. 너무 좋은 재료가 등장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아, 그리고 그냥 뭐 일반적인 차트에 이평선 하나만 좀 길쭉한 거를 하나 끼워 놔도 차트가 만들어졌을 때 냅다 흔들어. 사람들이 떨쳐나가게 막 흔들어. 등락이 더럽겠어요. 아니 21일 동안 5천만 원짜리가 8천만 원까지 갔어. 대박이죠. 자, 근데 한번 추세가 만들어졌는데 이 21일 동안 아무리 내려와도 이 이평선의 지지를 받아요. 다시 반등이 나와요. 내려왔어. 다시 또 지지를 받아요. 다시 반등이 나왔어요. 이탈을 했다. 정말 안 좋다. 그런데 뭡니까? 다시 돌파가 나왔다. 다시 또 의미가 있어지는 또 일주일을 보내게 됩니다. 돌파 뭐다? 더 간다. 다시 내려와도 이평의 지지를 받고 다시 올라가요. 또 받고 이렇게 튀겨져서 고점 돌파, 그리고 전고점 돌파, 하늘까지 간다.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종목의 그 평균 값, 한 사람, 산 사람 부딪혀서 평균치를 나타나게 해준다. 이겁니다. 자, 내려오더라도 추세라는 걸 또 무시할 수가 없다. 단타 관점에서 본다면은 이평선 요 하나를 놓고 내려왔다. 아, 매수해요. 사세요. 슈팅이 나왔어. 파세요. 내려와요. 이평의 지지를 또 받을 거야. 사세요. 위로 튀겼어? 팔면 돼요. 내려왔다? 그럼 뭐예요? 이평 하방 이탈했다. 손절가를 지켜야 합니다. 자, 다시 재진입할 타점을 기다려야 돼요. 관망하는 스탠스로서 현금화 포지션으로서 시장을 좀 더 지켜봐야 돼요. 며칠 정도 시간이 걸리죠. 다시 돌파가 나왔다. 굉장히 의미가 있어요. 다시 산다. 횡보 잘 버텨야 돼요. 위로 쐈을 때 팔고 다시 지지를 받는다. 다시 매수 들어갑니다. 슈팅 치면 팔면 되겠죠. 자, 흔히 말하는 지지점 포인트를 잡아주게 돼요. 기본적으로 주가가 떨어진다. 코인값이 떨어진다. 아니 이거 심리적으로 이거 쫄리잖아요, 이거. 예? 근데 이런 식으로 방어선을 확인을 했다면은 손절을 칠 때 추세가 이탈을 했다. 이평을 하방 이탈했다. 그 손절을 해야 될 이유를 찾는데 기회비용을 또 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바로 돌파가 나오는 그러한 종목들도 찾아낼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번 겁니다. 이런 전략을 이용해서 이평선을 통해서 또 사람들이 떨쳐져 나가는 부분들을 도출해내고, 그리고 본인의 매매 세계에 좀 더 그 주요 대책을 세울 수가 있는데 활용이 되는 게 이평선이다 이겁니다. 예. 한 네다섯 개 두고, 그리고 보기 편한 색깔로 또 세팅도 가능합니다. 본인이 매매할 때 본인만의 색깔을 찾는 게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지선, 저항선, 앞으로 만들어질 추세, 어느 자리에서 튀어오르고 슈팅이 나올지 예측이 가능하다. 또 그 반대로는 이런 거가 되겠죠. 하락 추세를 만들었다. 상승을 하지 못할 거라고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매수를 들어갈 수가 없게 된다. 그러니까 쭉쭉 빠지고, 아유 긴 시간 동안 70일 동안 빠지는 거 매수를 들어가지 않았기 때문에 손실폭을 줄일 수가 있던 거죠. 자, 봅시다. 요거는 자, 이평선을 딱 두 개만 놨어요. 60일.
120일. 네. 뭐 요 기간 동안에 나는 수익을 보고 나오겠다라는 전망을 가질 수도 있지만 이게 아무리 봐도 이평선을 여쯤부터 상방으로 뚫고 갔다면은 위로 상승이 나왔다면 매수를 들어가기 굉장히 메리트가 있겠죠. 전망도 너무 좋고 이름 자체가 이거예요. 이더리움. 시총도 튼튼해. 안전할 거라 보여. 아니 근데 누군가 사야지 오르는데 사람들이 살 만큼 호재성 이슈도 부족해. 재료적인 측면도 부족해. 거시경제 흐름도 안 좋아. 얘가 여기서 단기 이평이 장기 이평을 뚫고 이렇게 쏴준다. 그게 안 나와. 단기 이평이 밑으로 나와요. 계속 이렇게 가요. 뭐예요? 하락 추세를 만들었고 상승 추세로서 uptrend로서 전환을 하기에는 부족하다. 제대로 빠져버리죠. 여기서 반등이 시게 나와야 할 만한 그러한 호재도 부족해요. 뭐예요? 투심이 다 죽거든. 거래량도 동반하지가 않을 거거든. 밑으로 더 빠져요. 다 매도를 하고 손절을 치고 있는 그러한 구간들이에요. 다 같이 한 방에 매도를 하는데 그거를 밑에서 어떻게 다 받을까요? 받지 못해요. 시가는 밑으로 줄줄 더 빠지게 됩니다. 이걸 보고 하락 추세는 만들어졌기 때문에 추세는 무시할 수가 없다. 타점을 잡을 근거가 부족하다. 나는 지금 불리하다. 잡으면 물리고 시작할 확률이 굉장히 높고 손익비적으로 안 좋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단기 이평이 이런 장기 이평 밑으로 빵 뚫었다. 뭐예요? 데드 크로스가 발생했다. 하락 추세다. 자, 그래서 요거를 즉 간추려서 어디 뭐 회사나 뭐 교회나 절이나 어디 뭐 모임 같은 데 나가셔서 이런 내용들 여러분들이 직접 설명을 하시길 바랄게요. 자, 이평선 그리고 중장기 이평선, 그리고 데드 크로스, 이런 식으로 용어를 사용하셔서 여러분들이 좀 더 있어 보이는 성공한 전업 투자자 같이 미래의 워렌 버핏처럼 그렇게 행동을 하세요. 누가 주식이나 코인을 얘기를 할 때 아, 뭐 샀어요? 안 샀어요. 왜? 데드 크로스가 발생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누가 어디서 주식 코인 차트를 얘기할 때 이평선 알아 한마디로 딱 한마디로 기선제압을 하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성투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은 이평선에 대해서 가장 쉽게만 알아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거시경제 흐름 그리고 추가적인 보조지표 이러한 내용들을 또 준비하도록 하니까요. 여러분들이 필요하신 뭐 자료들 종목들 있으시면은 댓글에 남겨주시면은 영상 제작을 하는데 참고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